자, 지금 이 길은 성남에서 남한산성을 넘어 광주로 넘어가는 길입니다. 저희는 지금 아내와 교회를 갔다가 집으로 가는 길에 한번 도로를 촬영하면서 이 길을 소개하려 합니다. 길이 좀 좁아서 조심해서 올라가야 됩니다. 특히나 이렇게 급 커브가 있는 곳에서는 차량이 차선을 넘어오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곧 터널이 나타납니다. 과거에는 저 산성에 성문을 통과했는데 새롭게 이렇게 터널이 뚫려 있습니다.
여기는 클린 광주, 맑고 풍요로운 광주시입니다.
좌측에 남한산성 둘레길로 수어장대가 지금 보이고 있고요. 남한산성 그 성곽 안으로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밖에 비가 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습기가 좀 차네요. 이곳에는 특히나 그 닭죽집이 유명하죠. 닭도리탕 뭐 이런 것들이 유명하고, 이곳은 로타리입니다. 좌측편으로 남한산성 둘레길 접어드는 그런 길이 있고요. 우측으로 내려가면 이제 광주로 가는 길입니다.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우측에 주차장이 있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비가 오는 휴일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꽤 많이 지나다니고 있네요. 등산사랑 여러분들과도 한번 가볍게 이곳 남한산성을 함께 할 그런 날을 한번 계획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우측에 역사관이라고 해서 남한산성의 그 슬픈 역사가 그대로 기록이 되어 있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역사관이 보이고, 이곳부터는 계속해서 이렇게 내리막길입니다. 팔당까지 18km, 광주까지 15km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서부터는 일방통행으로 갈라져 있는데 여기서 성곽이 보입니다. 좌측으로. 우측에는 지금 계곡이 있고요. 경사가 가파르면서 좀 좁은 길입니다. 하지만 분위기는 참 드라이브 하기에 참 좋은 그런 코스입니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아주 조심조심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몇 개의 주차장이 있는데 저 정상에 있는 그런 주차장이 있고 중간 정도 내려왔을 때도 주차장이 있어서 계곡에 가서 쉬거나 또는 음식점과 연결되어 있는 그런 주차장이, 큰 주차장이 몇 개 정도가 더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두 갈래로 나뉘어서 일방통행길이 여기서 다시 합류가 됩니다. 지금은 조금 애매한 계절이죠. 아직 단풍이 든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우거진 그러한 여름숲도 아닌 그 애매한 그런 계절에 지금 보고 계십니다. 지금 오늘이 9월 29일이라고 이렇게 알고 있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29일입니다. 예. 길이 좁기 때문에 항시 서행 운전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좌측에 풍경이라는 카페도 있네요. 라이브 카페입니다. 차 한잔 하시면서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우측에 역시 계곡이 계속 이어져 내려가고 있습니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인도가 따로 없기 때문에 참 조심스러운 그런 길입니다. 지금 이 길은 다시 아까 말씀드렸듯이 남한산성을 관통하는, 성남에서 남한산성을 관통하는 길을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비가 오고 있고 길도 미끄럽고 그리고 길이 좁은 그런 관계로 천천히 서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뒤에 따라오는 차도 없네요. 지금 시각은 대략 5시 반경 되고 있습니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이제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좌측에 음식점들이 이어져 있고요. 우측에 계곡이 계속 이어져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산 높이가 있어서인지 항상 내려오면서 느끼지만 귀가 먹먹한 그런 거를 느끼게 됩니다. 다리를 건너게 되면 우측으로 따라 내려오던 계곡이 좌측으로 바뀌게 되면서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조심해야 되겠네요. 이쪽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삼거리가 나오는데 좌측으로는 신장 쪽으로 하남 쪽으로 가는 길과 우측으로는 광주로 가는 그런 길이 있는데 가다가 한 1km 정도 내려가다 보면은 또 저쪽 퇴촌 쪽으로 빠지는 그런 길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만한 참 기분 좋은 그런 드라이브 코스로 안전운행만 하신다면 꼭 한번 광주에서 하남 쪽에서 올라오셔도 되고 성남에서 남한산성을 관통을 하셔도 좋고 참으로 멋진 드라이브 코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한 페미경과 함께한 남한산성 관통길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한 멋진 드라이브 코스를 여러분과 함께 할 것을 약속드리며 이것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